나루야? 꿀! 아, 꿀이 이제 쳐다본다. 자기 이름을 아는 것 같아. 꿀이 이제 자기 이름을 좀 아는 것 같습니다. 밥이 다 됐군요. 근데 밥보다 술을 먼저 먹었습니다. 아, 막걸리는 술이 아니지. 음. 가족회의를 거쳐서 꿀, 김꿀 이렇게 이름이 결정되는데 하도 나루를 괴롭혀서 지금 나루는, 어, 사람 나이로 오십 정도 됐어요. 마흔아홉, 오십 그 정도. 꿀은 지금 사람 나이로 한 세 살? 두 살, 세 살? 그런데 하루 종일 꿀은 나루가 쉬는 데 가서 올라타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음 막 달려가서 나루 위에 올라타고 그냥 뒹굴어요. 나루는 하악질을 하고 아무런 위력도 없는 솜방망이로 허공을 휘두른 뒤에 자리를 피합니다. 그게 하루 종일 반복이죠. 뭐 그래서 동생이랑 야, 이 꿀을 이름을 바꾸자. 아치로. 성은 양, 양아치. 잠깐 그런 생각을 했었으나 좀 지나면 또 얌전해지면 또 이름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꿀로 하기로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꿀! 좀 나루하고 사이좋게 지내. 너무 괴롭히지 말고. 너 지금 거의, 거의 있잖아. 큰, 어, 큰 엄마 아니지. 엄마 뻘. 엄마 뻘인데. 그자 나루야. 왕년에 성질이 됐으면 그지? 확 막세리 아우. 나루는 성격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냥 세상을 둥글둥글하게 보는 것 같아요. 꿀! 꿀이는 장래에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머니가 사온 건데 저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나서 소리가 안 나는 건 조금 더 관심을 보이는군요. 근데 꿀이 가장 좋아하는 게 어디 있지? 공이. 여튼 꿀이가 좋아하는 공이 따로 있어요. 이 꿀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이 이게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. 꿀! 꿀! 자! 자! 꿀! 그렇지. 자, 저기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입니다. 저거, 저거, 저거. 그렇죠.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되도록 해라. 첫 번째로 좋아하는 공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. 어디 있지? 여튼 그렇게 우리는 지내고 있습니다. 이상 어, 근황이었습니다. 저는 먹던 막걸리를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.